Deep in the shadows, I know it's hard to put one foot in front of the other. Ah, so far as the echo, where do we start?
전국 꽃배달 제일 싸게 파는 채널 이연숙TV입니다.
You can discover a million stars.
여러분, 여기 제가 꽃바구니, 예쁜 꽃바구니 지금 포장되어 있는 거 한번 비춰드릴게요.
Here in the shadows, I know you're scared.
요거 제가 제일 저렴한 가격으로 드리는 가격으로 드리도록 할게요.
Take my hand together, we'll make a stand.
아주 세련되고 화사하고 이쁘죠?
We've got to fight to find a way.
이런 식으로 지금 꽃 생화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어요.
Stand say no more hate. Just admit that you're just
꽃바구니, 꽃다발에 쓰일 꽃들 다 세팅돼 가지고 바로바로 포장 대기 중에 있고요. 이렇게 많은 양의 꽃이 지금 세팅되어 있죠. 그리고 봄이 지금 다가오고 있어서 후레지아 이렇게 예쁜 꽃들도 같이 세팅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백합이랑 다 세팅 잘 되어 있죠. 워낙 큰, 여기는 지금 굉장히 큰 생화 도매집이어서 이렇게 꽃이 아주 세팅이 잘 되어 있습니다. 한번 비춰드려요. 꽃 종류 다양하게 있다는 것을 한번 비춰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안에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냉장고에 신선도를 유지하려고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요거는 아주 세련된 느낌이 나는 생화송이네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문하시면 여기서 바로바로 꽃꽂이해서 포장돼서 나갑니다. 제일 싸게 파니까요. 주문 많이 해주시고, 여기 지금 생화 냉장고도 잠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준비가 다 돼 있어요. 요거는 미니 장미죠. 미니 장미, 블랙 장미. 색깔이 아주 고급지고 이쁜 컬러가 잘 준비되어 있네요. 그죠? 보시면 여기는 지금 <clears throat> 장례식장 근조화도 다 세팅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이쁜 꽃이 다 세팅되어 있다는 거 한번 보여드립니다. 전국 꽃 배달 다 되고요, 여러분. 많은 주문 부탁드려요. 한번 비춰드려요. 이렇게 규모가 엄청 크죠, 여러분? 주문 많이 부탁드립니다.
From the anger, from the